판매가 시작되면서 첫 해가 한 7억 정도 가고, 그 다음에 14억, 25억, 그리고 올해는 이제 두 배는 좀 안 되지만 그래도 거의 그렇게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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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오늘은 우리 쿠팡 셀러 되기의 저자 우리 김재환 대표님 모시고 쿠팡 셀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쿠팡으로 한번 가볼게요. 쿠팡이 요즘 뜨는 로켓이잖아요. 주변에 보면 이제 스마트 스토어 하시는 분들이 스마트 스토어 재미없어 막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예전보다 경쟁도 치열하고 마진도 이제 적다는 얘기 같아요. 쿠팡 로켓에 올라타면 2, 3년 전에 스마트 스토어 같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떤 의견이 있으세요?
3년 전 스마트 스토어랑 좀 비슷한 것 같거든요.
음, 음,
이제 스마트 스토어는 저희도 매출이 막 1억 5천 이상 월 그렇게 갔었는데 좀 변동성이 커진 것 같아요.
네,
그런 상위 노출 유지하기도 좀 힘들고 경쟁자도 많아지고 네이버 쪽에서도 계속 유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잘 옛날에 했던 방식이 안 먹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문제들 겪으면서 분산을 하자, 그리고 기존에 했던 것보다 수익을 중심으로 한번 재편을 하자 해서 이제 선택한 게 제가 스마트 스토어 매출이 줄더라도 수익화하고, 그리고 쿠팡 시작해서 매출은 줄어도 수익은 유지하는 그런 전략으로 이제 가기 시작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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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쿠팡의 장점이 광고를 해도 잘 팔리고, 그리고 광고를 안 해도 팔리는 방법이 있어요.
<laughs> 예. 잘 팔려요? 어,
이제 광고 없이 나가는 방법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광고를 하면 잘 나가면 좋은 마켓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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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광고했는데 잘 나가면은 광고할 만한 거니까 좋은 마켓이고, 돈만 먹고 안 나가면은 광고를 하면 그건 이제 안 되는 데고.
그야말로 진짜 망하는 거죠.
근데 쿠팡은 그 두 개가 갖췄더라고요.
다 되는구나.
네. 예전부터 이제 쿠팡에 다른 거 여러 가지 하면서 쿠팡도 하시던 분들은 매출이 꾸준히 올라오다가 또 요새 또 더 많이 올랐다 이런 얘기가 많고, 도매할 때 제조하시던 분들이나 그런 분들도 얘기 들어보면 거의 포커스가 쿠팡으로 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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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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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심이 많이 이동을 했구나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어요.
쿠팡에서 주는 어떤 혜택 이런 게 있어요? 혹시? 셀러들에게 주는 혜택 이런 게 좀 있나요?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오는데 로켓 배송 같은 것도 입점은 어렵지만 꾸준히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일단 로켓에 들어가면 매출이 오른다는 그거 있고, 그리고 또 쿠팡이 정산 같은 것도 좀 애로사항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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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산이 한 달?
아, 정산은 애로사항이 있어요.
그 정도는 봐야 되거든요. 정산 기간을.
어, 어,
스마트 스토어 같은 데보다는 좀 늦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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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정산 때문에 현금 흐름이 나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또 요새는 국민은행하고 선정산 서비스라고 해서 크지 않은 이율로 또 바로 정산받을 수 있게도 해주더라고요.
음, 음, 조금, 이 책 아까 이제 소개시켜드린 이 책의 저자이기도 한 우리 이제 김재환 대표님이신데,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목차를 딱 보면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여기 보면 쿠팡 로켓에 올라타야 하는 6가지 이유. 첫 번째가 지금이 스마트 스토어에서 쿠팡으로 갈아타야 할 때다. 두 번째가 그 어떤 플랫폼보다 쉽고 성장 속도가 빠르다. 그러니까 지금 쿠팡이 진짜 쿠팡이야말로 로켓 배송이 아니라 로켓이 됐다라고 말씀하신 거고, 그 다음에 쿠팡이 시장의 판도를 지금 바꾸는 게임 체인저다라고 설명하고 계시고, 쿠팡 가치가 10조예요. 파이프라인 지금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하셨고, 근데 또 하나 이제 이거는 본인의 이제 뇌피셜 같으세요. 쿠팡은 잘 될 수밖에 없다 <laughs> 이랬어요. 왜 이렇게 생각하세요?
네, 요거는 좀 논란이 될 수도 있는데 네이버가 있기 때문에 네이버도 요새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
네. 예.
live commerce라고 해가지고 막 나오고 있고, 쿠팡은 앱 기반으로 많은 장점을 얻고 있는데 스마트 스토어도 이제 안드로이드 버전은 앱이 출시가 막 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네이버랑 쿠팡이 이 온라인 시장을 계속 키워나가면서 둘이 같이 크는 그런 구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쿠팡이 뭐 이렇게 다들 이제 느끼시지만 코로나가 있고 하면서 일단 그런 온라인 쇼핑에 대한 수요가 확 늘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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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쩔 수 없으니까, 못 나가니까.
음. 음.
근데 거기서 이제 스마트 스토어도 하지만 쿠팡 로켓 배송이나 이런 걸 쓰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음. 음. 예, 예.
판매자 입장에서 보면은 쿠팡은 갑자기 노출이 늘어난 거예요, 고객들한테. 근데 이제 전환이 되느냐, 재구매가 일어나느냐, 그게 핵심이죠.
그쵸. 이게 핵심이지. 음.
쿠팡이라는 로켓 배송 서비스, 쿠팡의 상품들이 상품성이 있느냐, 그리고 이제 시험대에 올랐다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된 거죠.
음. 음. 아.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쿠팡 어렵다고 한 이유가 쿠팡은 구조적으로 매출이 늘면 늘수록 적자가 커진다, 이게 쿠팡이 안 된다는 논리였는데 이번에 엄청 줄었잖아요.
음. 맞아요. 많이 줄였죠. 예.
매출이 늘었더니 수익이 개선이 됐잖아요.
음.
거기서 사람들도 이제 많이 납득을 하는 거죠.
방법을 찾아낸 거죠. 또 이제 이 책에 보면 재밌는 장이 있더라고요. 쿠팡으로 1인 기업 창업해서 6개월에 1억 벌기. 그래서 방법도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이템 고르는 법, 판매자 점수가 수익을 결정한다. 판매를 도와주는 키워드 광고. 이 광고를 어떻게 해야 되나, 또 어느 정도 비용을 써야 되나, 이것도 이제 셀러들 입장에서는 초보 셀러들한테 고민일 것 같아요.
점검을 안 하면은 광고는 이제 돈이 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쿠팡 광고는 절대 하면 안 된다, 그냥 광고하면은 망한다, 그리고 광고를 하면 되게 창피한 일이고 광고를 하면 절대 안 되는 일로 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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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광고를 해서 돈을 벌면은 광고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돈을 버는 광고 하면 되잖아요. 내가 예를 들어 마진이 3,000원인데 10,000원짜리를 팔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걸 팔았을 때 10,000원 파는데 광고비가 3,000원이 안 들면 남은 거잖아요. 광고비 1,000원 들면 남은 거잖아요. 그 분석을 하면서 하라는 거죠. 첫 번째가 이제 목표를 내 마진 안에서 광고비가 나가게, 한 상품을 팔았을 때 마진 안에서 광고비가 나가게 세팅을 하고 키워드를 계속 개선해 나가면서 그걸 목적으로 목표로 가고, 그리고 두 번째는 광고로 하면은 직접적으로 그렇게 수익이 나기도 하지만 이제 광고를 돌리면 그 상품이 앱을 통해 비슷한 상품의 추천으로 뜨기도 하고 뭐 여러 군데 노출이 더 잘 되면서 판매가 되니까 그러면서 자연스러운 광고 없이 자연스러운 구매가 같이 늘어나거든요. 그걸 같이 이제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또 책을 보면 4장에는 매출 10배 올리는 고수의 노하우라는 또 대목차가 있어요. 매출 10배 올리는. 이게 가능해요?
광고를 하고 그냥 자연적인 키워드를 잘 넣고, 근데 사실 광고랑 그 키워드가 한 몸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 키워드를 통해서 광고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요즘에는 스마트 타겟이라고 해서 제가 따로 키워드를 넣을 수도 있지만 제가 입력한 정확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광고가 인공지능으로 돌아가요. 적절한 위치에 적절한 키워드에 노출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키워드랑 광고를 별개로 보지 않고 같이 생각하고 관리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그렇게 판매를 하다 보면은 키워드 잘 넣고 하다 보면은 좀 성과도 폭발적이고 판매가 막 일어나는 상품이 있어요. 그 상품은 집중적으로 이제 개발을 해야 되죠. 그 비슷한 상품 더 집중적으로 올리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서 매출이 올라가는 건데, 또 거기 보면은 좋은 리뷰만 달리지 않고 나쁜 리뷰도 많이 달려요.
그렇죠.
그럼 이제 그거를 잘 캐치하셔야 돼요. 거기서 보완하는 상품을 소싱해서 또 올리거나, 개선을 하거나, 왜냐면은 그 페이지를 잘 키워야 되는 페이지가 생겼으면 얘를 리뷰를 쌓고 잘 키워야 상위 노출도 되고 자체적으로 판매량도 늘고 광고 성과도 좋으니까 한번 물면 그때부터는 이제 계속 이제 개선하고 추가하고 그러면서 또 수익을 늘리는 거죠.
거기서 힌트를 얻는구나. 좋습니다. 대표님이 스마트스토어로 시작해서 아마존 이제 쿠팡까지 확대하시면서 진짜 어떤 성취감? 야, 재밌다. 어떤 에피소드 하나만.
예전에는 뭐 되게 많이 했어요. 오프라인 도매하고 할 때도 뭐 도매 블로그도 하고 그때도 마케팅에 대해서 되게 여러 가지 했고, 그런데 마음대로 안 돼요, 사업이. 막 이렇게 하려 그러면 결과도 안 나고 진행도 안 되고 뭐가 막히는 게 많고 하는데, 온라인으로 완전히 다 접어버리고 혼자 그렇게 시작하면 내 맘대로 다 할 수 있잖아요.
예. 예.
내 맘대로 생각했던 대로 구현하면서 성과가 늘어나는 걸 보면서 굉장히 희망을 많이 받고 지금까지 이제 2배 성장을 하잖아요.
예. 해마다.
해마다 하잖아요.
따져보면 누적으로 한 8배 성장하셨겠어요.
첫 해는 그냥 세팅도 안 되니까.
그죠?
근데 이제 판매가 시작되면서 첫 해가 한 7억 정도 가고, 그 다음에 14억, 25억, 그리고 올해는 이제 2배는 좀 안 되지만 그래도 거의 그렇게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앞으로 더 할 게 많다는 게 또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쿠팡 그리고 스마트스토어 하지만 쿠팡도 지금 이제 로켓배송 쪽에 그 MD분이랑도 그 카테고리는 아주 집중해서 하고 싶다, 같이 잘 해보자는 식으로 좀 키워보려고 하고 있고, 또 미국 아마존 같은 경우도 미국만 하는데 상품 추가라던가 다른 해외로까지 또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그런 할 수 있는 게 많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님은 집안 사업은 오프라인 사업이셨어요.
네.
근데 세상이 바뀌어서 온라인과 초입에 사실 합류하신 거죠.
네.
근데 그 사이에 세상이 진짜 4차 산업혁명으로 확 진화하면서 코로나 덕분에 5년이 땡겨졌어요. 근데 본인이 사업 역량이 있으신 거죠.
네.
많은 사람들이 또 오해해요. 누구나 다 하면 된다? 모든 일에 그런 일은 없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대표님이 그런 성과를 내기까지 지금 우리가 이거 찍으면서는 되게 잘된 얘기만 하지만 물밑에서의 어떤 시간과 어떤 일을 했는지 대표님이 그 얘기를 잠깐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제 처음에 사무실 오프라인 매장을 접는데 반만 접었는데
네.
그 재고, 처리 못한 재고가 한 엄청나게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조그맣게 사무실 얻으려고 그랬는데 그거 둘 데가 없는 거예요. 작은 걸 얻으면 돈도 없고 매출도 없는데 집에서 제일 가까운 그냥 앞에 상가에다가 필요 없이 큰 거를 얻어서 이제 아무것도 없고 재고만 있고, 그래서 마침 또 친구가 반으로 줄인대요, 사무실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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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테이블이랑 의자랑 그런 게 나온대요.
예.
갖고 와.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 놓고, 근데 그때 마음고생 많이 하고 진짜 맨날 거의 밤은 안 새도 거의 사무실에서 키워드 작업하고 했던 것 같아요.
초창기에. 예.
왜냐면 그렇게 텅 비어 있고 매출이 없는데 그 사무실 두고 있으면 자는 거보다 일하는 게 낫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때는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된다는 좀 믿음을 가지고 올바른 결정이니까, 온라인 비즈니스라는 게 올바른 선택이니까 한번 밀고 나가보자, 그런 마음을 계속 가졌던 것 같아요.
예. 예. 좋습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시네요. 자, 오늘은 우리 이제 쿠팡 셀러 되기의 저자이시자 또 지금 아마존, 그 다음에 스마트스토어, 쿠팡 탑셀러이신 우리 김재환 대표님과 함께 했고요. 아무쪼록 여러분이 요즘 같은 난세에 어려운 시절이고 새로운 일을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럴 때 한번 쿠팡에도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여러분이 직접 뭔가를 팔아보시고 거래를 일으켜보시고 꼭 공부를 한번 하시면서 진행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네. 오늘 너무 함께해서 좋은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조금 배웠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링크맨 조피디였습니다.